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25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잠깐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는데, 여러분 25장을 전체를 한번 읽어보시면서 묵상하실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가운데 깊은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25장 가운데 특별히 1절부터 4절 말씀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아멘. 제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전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시는 그 은혜와 메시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그 인물들 가운데 때로는 이 사람을 통해서 배우기도 하고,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겠구나 배우기도 하고, 그 인물들의 삶과 행동을 통해서 많은 교훈들을 얻게 되어집니다. 저는 특별히 오늘 사무엘상 25장 가운데 3명의 인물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과연 어떤 모습을 좀 따라가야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은 사울에게서 쫓겨서 광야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은 이 광야의 위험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들, 그런 일들을 감당하기도 했습니다. 일종의 비공식적인 자치대처럼 이렇게 역할을 하면서 사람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했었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나발이라는 부자의 목자들도 그 혜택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양털을 깎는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한 해 동안에 공들여서 양털을 깎는 그 시기에는 그 당시의 모습 가운데 이 음식이 가득한 잔치상이 차려졌고, 또 나그네를 대접하고 주변 사람들을 대접하는 것이 당연한 원리였고 당연한 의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웃에 살던 다윗이 한 10명의 동지를 보내서 잔치 음식을 청하면서 이야기를 정중하게 나발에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발은 다윗으로부터 자신의 재산을 보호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마치 광야에 출몰하는 강도를 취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서 다윗을 모욕합니다. 요즘은 종들이 모두 저마다 주인에게서 뛰쳐나는 세상이 되었다 말하면서 다윗을 비꼬면서 모욕하면서 그의 동지들을 돌려보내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잔치 음식을 거절할 뿐만 아니라 모욕까지 당한 다윗은 분노하게 됩니다. 그리고 400명의 군대를 이끌고서 나발을 치러 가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가운데 담겨 있는 내용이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가운데 세 명의 인물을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는 나발, 두 번째는 다윗, 세 번째는 아비가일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나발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나발은 그 이름 뜻이 안타깝게도 어리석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 이름처럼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 나발은 매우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심히 그가 부하였다, 부자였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양이 3,000마리 또 염소가 1,000마리가 되는 거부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발을 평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사람이다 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굉장히 욕심 많고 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나발은 당시 그 나그네의 예법, 나그네를 대접하는 예법 가운데 그 잔치를 베풀었을 때 베푸는 것을 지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 자기의 행했던 그 대가도 지불하지 않을 정도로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가진 것을 나누지 않고 욕심이 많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일로 인해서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의 모든 식솔도 침략당할, 해함을 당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시편 중에서 시편 14편에 보면 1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마치 나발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 어리석은 나발은 하나님이 없다 할 뿐만 아니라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며 욕심으로만 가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인물 나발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인물은 우리가 너무나 또 잘 알고 좋아하는 다윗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떠했습니까? 다윗은 장인이었던 그 사울에게 쫓겨나서 광야를 떠돌아다닙니다. 많은 위기를 당하기도 하고 죽을 어려움에 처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실하게 그의 믿음을 지키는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윗은 평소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평정심을 조금 잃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나발의 모욕적인 그런 언사를 듣고 나서 그는 듣자마자 그는 군사를 거느리고서 칼을 차고서 이 나발을 치기 위해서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았죠. 신실한 믿음 가운데 기도와 주님께 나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몇 번 잡았음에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를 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다윗이 이성을 잃고서 이 나발을 치기 위해서 그 군사들과 함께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을 평할 때 시편에서 그의 마음 가운데 완전함이 있는 사람이었고 그 손의 기술로 사람들을 지도하였던 사람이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 다윗이 이 순간 평정심을 잃어버리고 나발을 죽이기에 쳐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거룩함 가운데 신실함 가운데 살아가지만 때로 어느새 내 분에 못 이겨서 또한 내가 화가 나면서 평정심을 잃는 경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바로 오늘 다윗이 그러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다윗의 모습을 오늘 본문 가운데 담겨있는 다윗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아비가일입니다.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었던 나발과 달리 이 아비가일은 아름답고 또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이 다윗이 나발로부터 모욕적인 언사를 당했다는 것을 듣자마자 다윗에게 줄 양식을 가지고 가서 다윗에게 엎드리며 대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발의 잘못도 대신 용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아비가일의 이 지혜로운 행동 하나로 어떤 결과를 가져왔냐면 나발과 그의 모든 식솔들이 목숨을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다윗의 분노를 잠잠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분노로 인해서 사람들을 도륙하는 일을 멈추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25장 26절에 보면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 다윗이 이 나발과 그 식솔들 모든 그 집안들을 도륙하였다면 그의 평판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 앞에 순결하며 정직하게 살아갔던 그의 삶 가운데, 그의 명성 가운데 어쩌면 오점으로 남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로 인해서 그것이 막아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32절에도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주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나를 멈추어주고 이렇게 하게 만든 너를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찬양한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세 명의 인물들을 오늘 25장 가운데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나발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그 가운데 행실이 악하였고 욕심이 가득하여서 마땅히 행해야 될 것도 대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모욕했던 이 바로 나발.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고 큰 실수를 저지를 뻔했던 다윗. 그리고 마지막, 지혜로움으로 인해서 이 모든 갈등을 해결하고 또한 큰 잘못을 범할 뻔한 다윗을 멈추었던, 깨닫게 했던 바로 이 아비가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이 세 가지의 인물 가운데 우리 가운데는 어떤 모습이 있겠습니까? 이 나발과 같은 모습은 당연히 없어야겠죠. 또한 다윗의 모습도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고 그 마음이 바뀌었던 이 다윗처럼 되는 우리 자신이 혹 있는지 우리를 점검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혹 우리 가운데 화나 분노로 인해서 실수하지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겠고요. 무엇보다 우리는 아비가일처럼 지혜로운 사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갈등 가운데 그 갈등을 풀어주는 피스메이커의 역할로 감당하는 그 지혜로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경의 인물들을 통해서 그 인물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서 올바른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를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세 명의 인물을 묵상하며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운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셔서 갈등 가운데 있는 것 가운데 우리가 가면서 평안을 일으키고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를 그렇게 만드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